아, 오랜만입니다. 예, 어, 이번에는 시청자 참여 컨텐츠입니다. 예. 시청자 참여 쪽은 대부분 투혼 아니면 서킷 아니면 뭐 파이썬, 가끔가다 이제 실, 네오 실피드 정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어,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제쳐두고, 제가 오늘 정말 어처구니 없는 뉴스를 하나 접했습니다. 그 뉴스를 보고 저는 좀 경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요. 대한민국이 정부가 썩어 빠진 새끼들만 있다고 해야지만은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마련, 국민들이 좀 더 살기 좋고 좀 더 좋은 정책을 가야 되는 건데, 국민들 엿먹이고 국민들을 괴롭히는 정책을 하는 뉴스를 하나 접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스팀을, 스팀 규제를 들어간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팀이 무엇이냐면요.
게임 플랫폼이에요. 스팀이라는 것 게임 플랫폼이 있는데 그 게임 플랫, 플랫폼을 규제를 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더 안 그래도 계속 정부가 말도 안 되는 시덥잖은 이유 대면서 게임 자꾸 이렇게 규제를 해왔잖아요. 근데 또 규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아, 거긴 건설이 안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되게 화가 나는 거죠. 근데 대부분 이런 규제를 하는, 바라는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학부모들 아니겠습니까? 학부모들? 대단한 꼰대 씨발년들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런 씨발년들이 이렇게 규제를 하라고 지랄 개 염병 발광을 떨고 있으니까 지금 예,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안 그래도 지금 대한민국, 예? 저는 소신 있게 말하겠습니다. 그 당이라고 말 안 합니다. 저는 씨발 민주당이라고 합니다. 빨갱이당. 그 민주당 새끼들이 백팔십 석 차지하면서 선거에서 이겼, 이겼으니까 나라를 통치를 하고 정치를 해야 되는데 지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 마음에 안 들면 그 한마디로 국민을 국민이 반대하는 일이라도 어 조카 국민 조카 국민이 뭐 중요하지, 내 배가 내 배 채우고 내 지갑 채우는 게 중요하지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국민을 괴롭히는 거 있다니까요. 정신을 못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국민분들도 그렇게 이제 이제 그 규제한다 하니까 이제 나 이제 좋다고 난리 난 건 누구예요? 바로 그 학생 이제 대다수 이제 그 십 대 학생들과의 그런 젊은 층들의 이제 유, 젊은 유부남들의 마누라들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좋, 아이고 좋다. 이제 게임 등급 어 제재를 하니까 아주 그냥 신났네 이러면서요. 예? 신난 놈들이 바로 그런 놈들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요, 괴로워 뒤지겠는데 지들은 신난 거예요. 근데 그것도 정신을 못 차리고 웃긴 거는요, 그걸 추진을 해, 한다, 해, 계속 해가려고 하는 게 더 문제가 있다고 봐요, 저는. 대한민국은 게임 강대국이에요.
연구가 끝났습니다.
실력만 강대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바뀔 수 있습니다.
실력도 강대국이지만은 개발도 강대국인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 셧다운 제도부터 시작해서요, 그렇게 규제를 했으면요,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됐지 않았, 않았나 싶거든요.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이제는 좀 놓아줘야 된다. 이제 그 규제를 그만하고 이제 좀 놓아주고, 응? 게임을 하는 게이머들을 입, 입장도 한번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정부나 그런 단체 기관에서는 뭐라 그 그런 반발에 있는 것도 그냥 응 좆까 내가 하겠다는데 국민이, 국민이 왜 지랄이야 이러면서 국민을 우롱하고 있다니까요. 게임이 사회의 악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젊은 이제 분들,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지금 이런 분들은 전자오락실까지 다녀봤던 분들이에요. 전자오락실까지 다녀봤던 분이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엇보다 이런 분들은 잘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게임이 마약보다 더 나쁘게 생각될 수가 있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게임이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게임을 또 질병화시키는 것도 문제가 되는데, 이번에 하, 스팀까지 규제를 한다고요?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저 스타크래프트 요즘 자주 안 합니다. 사실상 말하면 저도 저는 요즘 스팀 게임에 자주 빠졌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떤 게임을 자주 하냐면요, 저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좀 생소한 게임일 수도 있어요. 뭐 흔히들 다들 아시는 지티에이도 하시, 하고 있고, 뭐 레프트 포 데드, 바이오 하자드, 데빌 메이 크라이 등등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디가 아프세요?
왜냐면 그런 게임들이 저한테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고 저한테 있어서는 추억의 게임이기도 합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같은 경우 저, 저 처음 나왔을 때 저 중학, 저 초등학생이었나 그랬어요. 원이. 데빌 메이 크라이 투가 제가 중학생 일 학년 때 나왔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데빌 메이 크라이 쓰리가 저 중삼 때 나왔고, 포가 제가 고등학교 때 나왔어요.
호출하신 분,
뭐 이걸 뭐 다 이제 서론은 집어치우고, 굳이 게임을 등급을 뭐 못 나눈다 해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건 수도 있겠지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일부 게임만 그런다 해서 게임 시장 전체에 피해를 준, 준다는 거는 어쩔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타이밍 좋은데요.
피해를 주면 안 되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게임위가 생각이 없는 놈 단체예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준비됐습니다.
게임위가 생각도 없고 한 지 꼴리는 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놈 부류들이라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정부 밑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살고 있다고요. 이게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라 그죠? 말 그대로 중국처럼 공산주의 사회가 되는 거예요.
즉시 가겠습니다.
나라를 통치하라고 있다니까? 빨갱이 민주당 새끼들이. 에, 문재인은 그러지 않겠지. 난 문재인을 믿어. 난 믿습니다, 문재인. 에, 이러는 대깨문 개 비용신 새끼들은 지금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잖아. 로, 마, 스타크래프트의 로아나처럼. 응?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미개한 새끼들인데 미개하지 않다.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미개한 새끼들인데 대단하다 이러고 있고.
기본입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호출하신 분,
아, 좀 게임하면서 흥분을 좀 많이 했네요, 제가. 예, 좀 흥분 이제 좀 자제하고 게임 이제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진짜로 집중을 좀 하고. 아, 자, 너무 답이 없는 대한민국의 현실에 한숨이 많이 나옵니다. 지금 지금 제가
호출하신 분, 상태와
부속 건물
너무 화가 나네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지금부터라도 진짜 정부가 생각이 있다면은 국민의 말을 귀담아 들어줄 때가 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가고 있어요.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지금 밀어야 돼요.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알겠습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울트라리스크 캡은 두 개 지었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이 overlord로 다 잡읍시다.
제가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이 저글링만 다 잡아 나 이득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command 두 개 짓고 마린 메딕 다시 꼭꼭꼭꼭 생산하고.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타이밍 좋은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승리를 거뒀네요. <laughs> 저 단 한 번의 밀림도 없이 깔끔하게 이겼죠.